지난 영상에서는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서 어떤 박해를 얼마나 받았었는지, 그리고 시오니즘이 어떻게 태어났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차 세계대전 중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팔레스타인 문제를 만들어낸 원흉인 영국의 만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세계대전 중 영국은 전쟁 자금이 바닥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돈 많은 유대인이자 현재까지도 전 세계에서 가장 부자로 알려져 있는 로스차일드 가문의 마이어 암셀 로스차일드를 찾아가 영국이 전쟁에서 이기면 팔레스타인 지역에 유대인 국가 건설을 세우는데 도움을 주겠다고 한 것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언급했지만 영국은 아랍의 지도자 샤리프 후세인에게는 아랍인들의 국가를 건설하는데 도움을 주겠다고 하고는 이번엔 유대인에게 똑같은 제안을 한 것이죠. 말 그대로 이중계약입니다. 당시 로스차일드 일가는 시온주의의 대표격이었고 엄청난 자금력을 바탕으로 팔레스타인 지역에 유대인 정착촌을 세우는데 자비로 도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때 로스차일드에게 서한을 보낸 사람이 영국 외무장관인 벨푸어였고, 그래서 영국의 이런 제안을 벨푸어 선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지난 영상에서 살펴본 맥마흔 서한처럼 공식적으로 선언을 한 적은 없었기 때문에 벨푸어 서한이라고 하는 것이 더 적합합니다. 정리하면 영국은 맥마흔 서한과 벨푸어 서한을 통해 같은 지역을 두고 서로 다른 민족에게 장난을 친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중동에서 벌어지고 있는 문제의 상당 부분은 영국에서 비롯된 것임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영국이 가장 큰 원흉인 것이죠. 그런데 영국은 1916년에 프랑스와도 중동 땅을 분할 소유하기로 비밀 계약을 맺는데 그걸 사이크스피코 협정이라고 부릅니다. 전쟁 후 시리아는 프랑스 보호령으로, 영국은 팔레스타인과 이라크를 보호령으로 하기로 한다는 내용입니다. 정말 영국의 만행은 끝이 없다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세계 1차 대전 중이던 1917년 영국은 드디어 팔레스타인 지역을 차지하는데 당시 그 지역의 인구 구성비는 아랍인이 96%, 유대인이 4% 정도였습니다. 문제는 1차 대전 후 팔레스타인 지역의 권리를 확보한 영국이 유대인들의 편을 들었다는 것인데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을 통치할 총책임자로 시온주의자인 새뮤얼 허버트를 임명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팔레스타인 지역의 문제가 꼬이기 시작하면서 현재에 이르렀기 때문에 결국 영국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국은 여전히 그 어떤 사과도 하지 않고 있죠. 이후 유대인들이 팔레스타인에 기하급수적으로 유입됩니다. 기존 팔레스타인 지역에 유대인은 13%로 증가했고 1930년대 후반에는 약 40만 명이 되면서 팔레스타인 지역 인구의 3분의 1에 이르렀습니다. 게다가 유럽에서 히틀러가 유대인을 마구 탄압하자 독일을 탈출해 팔레스타인으로 이주한 유대인들이 더욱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분노한 아랍인들이 1936년에서 1939년까지 유대인에 대항하는 항쟁을 일으켰는데 이를 팔레스타인 항쟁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항쟁은 무려 3년 동안이나 지속되었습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하나의 민족이 아니라 팔레스타인 지역에 사는 아랍인들을 통칭해서 부르는 것이었는데 항쟁의 과정에서 그들에게 민족이라는 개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항쟁 과정에서 영국에게 두 가지를 요청하는데 하나는 팔레스타인 독립, 또 하나는 유대인의 팔레스타인 이민 금지였습니다. 이때 영국은 순순히 그들의 요구를 받아주기로 약속했는데 그러자 이번엔 유대인들이 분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극렬 시온주의자들이 영국에 테러를 했는데 대표적으로 1946년 킹 데이비드 호텔에 테러를 일으켜 91명이 사망한 사건이 있습니다. 당시 이 호텔은 팔레스타인 내에 있는 영국 행정의 중심지였습니다. 이런 복잡한 상황 때문에 영국은 머리가 너무 아파졌는데 이때 미국이 끼어들면서 상황은 점점 더 복잡해집니다. 미국은 2차 대전을 거치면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가 됐는데 이때 유대인 편을 든 것입니다. 당시 미국 대통령이 트루먼이었는데 그는 내 유권자 중에는 아랍인이 없다는 이유로 시온주의자들, 즉 유대인 편을 든 것입니다. 당시 미국에 이주한 유대인들이 엄청 많았었기 때문인데 금융, 정치, 미디어 등 대부분 산업을 이끌어가는 회사의 소유주들이 유대인이었고 심지어 언론의 대표격인 뉴욕타임스와 워싱턴 포스트도 유대인 소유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영국이 묘수라고 내놓았던 건 이 지역의 문제는 그냥 놔둘 거야 라며 유엔에게 해결을 요청하면서 발을 빼버린 것입니다. 굉장히 무책임한 행동이죠. 이중계약으로 현재까지 이어지는 중동의 문제를 만든 장본인이 중요할 때는 나몰라라 하는 것은 정말 어처구니 없다고밖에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국은 처음부터 끝까지 팔레스타인에 생긴 모든 문제의 원흉인 것입니다. 이후 1947년 유엔 총회에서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할안이 통과되면서 유대인은 팔레스타인 지역에 공식적으로 국가를 수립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후 팔레스타인 지역의 50% 이상을 유대인이 차지했고, 동북쪽 지역을 서안지구, 서남쪽 지역을 가자지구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원래 본인들의 살던 지역의 50% 이상을 빼앗기게 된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영국은 아예 군대를 철수하기로 했고, 이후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아랍인과 유대인들의 전쟁이 치열하게 이어집니다. 또한 1948년 5월 14일 이스라엘 초대 총리 다비드 벤구리온이 독립국가를 완벽하게 선포했는데, 이때 이 선포를 승인해준 나라가 미국이고 당시 대통령이 트루먼이었습니다. 그 당시 미국에서는 대선이 있어서 표를 위해 유대인 편을 들어준 것입니다. 그리고 소련도 승인에 동참했는데 당시 공산주의 혁명가 중에 유대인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후 이스라엘은 수도를 텔아비브로 정하고 유엔 분할안에 따라 예루살렘은 유엔이 관할하는 국제 공동구역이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국가 선포 다음 날인 1948년 5월 15일 이집트가 전쟁을 선포하고 바로 이스라엘을 공격하는데 이것이 바로 제1차 중동전쟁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집트는 갑자기 이스라엘을 침공했을까요? 이집트와 이스라엘 사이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걸까요? 이집트가 이스라엘을 침공하며 1차 중동전쟁을 일으킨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이집트의 수도 카이로에는 아랍연맹 본부가 있습니다. 또한 이집트 근대화의 아버지인 무함마드 알리가 묻힌 성원이 있는 무함마드 알리 모스크도 있고요. 또한 이집트는 아랍어를 쓰는 나라 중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였기 때문에 아랍의 중심이라 아랍 국가들의 지도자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1948년 5월 15일에 시작된 1차 중동전쟁은 1949년 3월 10일까지 1년 가까이 이어졌으며 당시 이집트 외에도 시리아, 이라크, 레바논, 요르단 등 총 5개국이 참전했습니다. 이처럼 아랍 국가들이 이스라엘 건국을 막았던 이유는 팔레스타인을 지키기 위해서라기보다 팔레스타인 땅을 차지하고 싶었던 마음이 컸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당시 아랍 연합군에는 제대로 훈련받은 병사가 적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5개국이 조율하고 연합해서 침공한 게 아니라 각자 따로 공격하면서 빈틈이 많았습니다. 반면 이스라엘은 유대인 정착촌을 지키던 하가나라는 민병대가 있었고 국가가 만들어지면서 정규군이 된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군인들의 수준이 아랍 연합군과 차이가 있었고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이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 결과 처음 유엔에 의한 분할 때는 56%였던 유대인 영토가 팔레스타인 지역의 77에서 78%까지 확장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2%는 이집트와 요르단이 차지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때 무려 약 70만 명의 팔레스타인 난민이 발생했는데 아직도 돌아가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랍권에서는 이 전쟁을 대재난, 안나크바라고 부르고 이때 그들이 피난 갔던 곳이 가자지구와 서안지구입니다. 그리고 1956년 2차, 1967년 3차 중동전쟁이 발발했는데 역시나 이스라엘이 모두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3차 중동전쟁 후 이스라엘은 이집트 영토였던 시나이 반도까지 차지하면서 영토가 3배로 확장되었습니다. 이집트로서는 뼈아픈 결과였고 이스라엘은 전리품을 확실히 챙긴 것입니다. 그래서 1967년 8월 아랍 연맹의 정상회담이 열리고 카르툼 결의를 채택하는데 결의 내용은 이스라엘과 평화는 없고 협상도 없으며 이스라엘을 인정도 하지 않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1970년 아랍 민족주의자들의 아버지 격이었던 이집트의 나세르 대통령이 사망하고 후임 안와르 사다트 대통령은 시나이 반도를 되찾기 위해 시리아와 함께 1973년 4차 중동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당시 초반에는 이집트가 우세했지만 미국의 지원을 받은 이스라엘이 반격에 나서며 시리아군을 괴멸시키는 등 전세가 역전되었습니다. 그때 사다트 대통령이 세운 계책은 다른 아랍 국가들로 하여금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지지 국가에게 석유를 팔지 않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석유 감산이 이루어지면서 1차 석유 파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세계 경제가 휘청거리게 되자 이스라엘은 궁지에 몰렸고 결국 이스라엘은 전쟁을 중단하게 됩니다. 이후 1978년 이집트 사다트 대통령과 이스라엘 메나헴 베긴 총리는 당시 미국의 카터 대통령과 캠프 데이비드 별장에 모여 협상을 하게 됩니다. 원래 베긴 총리는 협상은 없다고 했으나 결국 협상에 의해 시나이 반도는 이집트에게 복귀되는데 문제는 이때 팔레스타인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에 관한 논의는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팔레스타인 문제를 뒤엎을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이집트에 발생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